길게 찍어줘야지. 안 찍는다더니. 안녕하세요. 방콕의 지유입니다. 오늘은 마미와 중고마켓에 갈 건데요. 예전에 제 영상에서 갔었던 중고마켓인데 여기 또 규모가 어마어마하고요. 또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싸고 정말 재미난 것들이 많거든요. 좀 멀지만 마미가 좋아한다면 뭐 어디라도 가야죠. 전철 타고 버스 타고 꽤 먼 거리였는데 생각보다는 좀 빨리 도착했어요. 그쵸, 엄마? 한 1시간 만에 온 것 같아요. 바로 여기예요. 근데 지금 여기가 다가 아니에요. 여기가 굉장히 넓어요. 어, 한국에서 볼 수 없었던 것들이 막 있었어?
어, 그래서.
그래서 재밌었어? 나쁘지 않은데? 이것 봐. 햇빛이다. 여기 있는 건 당연히 다 유통기한이 지난 거겠죠. 아, <laughs> 근데 진짜 싸긴 싸다. 나스 것도 있네. 팔십 밧이야? 가슴선이 맞아야 돼. 음, 네.
없었어. 근데 그때가 더 깨끗했어.
야, 어, 그때는 이런 게 없었어요. 옌타포! 옌타포 셀렉! 야, 떡 쪘죠? <laughs> 빨리 먹어야 되는데. 빨리 안 먹어서. 떡이 져가고 있어요. 어, 찬놈 얘를 시켰는데 너무 색깔이 하얘. 음, 내가 예상한 맛이야. 차 맛은 거의 없고 그냥 연유랑 그런 맛만 나는 거 맛없어. 옌타포는 괜찮네요. 맛이. 그치? 오십이지? 육십? 어. 엄마는 솜땀 뽀빨라. 바닥에 모처럼 좀 두꺼운 게 올라와 있는 게 있었어.
그렇게 밥을 밟았구나.
거기에 걸려가지고 넘어질 뻔했어.
응, 조심해.
음. 이리 와. 어머, 어머, 어머. 이리 와. 저쪽에서 먹자. 옳지. 오, 어떻게 알고 왔네. 돌기야. 자. 돌기야. 자. 여기 있다. 구구구구구. 구구구구구. 구구야, 내가 널 쫓아다녀야겠니? 구구야. 여기 있잖아. 옳지. 오, 잘 먹는다. 쟤도 온다. 자. 여기, 여기. 다 온다, 다 온다. 그치? 만족해? 그건 아니지. 이것들 봐. 어머나, 어머나. 어머, 웬일이니. 엄마마마. 나나나나나나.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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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우리한테 와. 야, 너 은혜를 이렇게 갚으면 안 되지? 왜 나를 아나 보다? 왜 내 앞에 지금 서 있잖아. <laughs> 음, 네, 하자가 있군요.
왜냐면 니트에다가 안 돼요.
네, 엄마는 이 먼 거리를 왔기 때문에 기본 다섯 벌 이상은 사셔야 돼요. 잠옷으로 입으세요. 소재가 좋으니까. 유니클로 거네. 그래. 한 번이라도 입지 않은 옷은 쓰레기일 뿐이야. 가방이 찰 때까지 엄마는 여기서 못 나가. 우리는 이제 여기를 구경했고 이제 또 여기를 구경해야 돼요. 아, 여기는 뭐 옷을 뭐 아예 쌓아놓고 고르고 있죠. 어, 여기는 오밭이네요. 오밭. 남들이 고를 때 보고 있지? <laughs> 진정한 고수. 남이 터는 걸 유심히 보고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잡는다. 거의 대부분 남자 옷이네요. 지유, 지유를 만나다. 한번 세탁을 해서 오는가 봐.
아, 그래?
뭔가 그런 거 같지 않아? 만져봤을 때? 아,
이거는 미샤 거.
아 그래? 가짜 아니고?
아니, 미샤 거야.
음,
얘는 바나나 리퍼블릭이라고 이것도 어, 누군가가 드라이를 했어.
음, 바나나 리퍼블릭? 음, 다섯 개 고르면 집에 가야 되는 거 알죠? <laughs> 나름 다 정리를 했구나. 저쪽은 남방, 여긴 니트 스타일. 너무 웃기지 않아? 애기가 딱 잡고 옷 장사하고 있어. 어, 우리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조금 쉴까?
그래야죠.
응. 세 개의 십 밧입니다. 세 개의 십 밧. 이야, 확실히 입구 쪽이 좀 더 비싸네.
그렇지.
어, 안으로 <laughs> 들어갈수록 오 밧짜리가. 저희는 원피스를 좋아해서 원피스를 하나 살 걸 구하고 있습니다. 팔은 어떻게 돼 있어? 아, 팔은 민소매야?
민소매.
입으면 이쁘긴 하겠다. 안 써 있는데? 안 써 있으면 불안한데? <laughs> 일제야?
아, 응. 어, 어, 일제라고.
Made in Japan이라고 써 있어? 음,
응.
여기는 오밭이에요.
애들, 어, 약간.
어, 그러네. 일제 맞네. 그래. 삼백 원짜리 뭘 고민을 해. 진짜. 고민할 것 좀 고민해.
삼백 원이니까 고민해.
삼백 원이니까 고민한다고? 삼천 원짜리 고민 안 하고? 신기한 분이네. 네. 생각보다 옷먼지가 심하지 않고 옷이 다 걸려 있으니까 보기가 오히려 편하고 올만해. 특히 태국 같은 데는 옷 아무것도 들고 오지 말고 여기 와서 뭐 물론 관광객들은 코끼리 바지 사지. 우린 코끼리 바지 한 번도 사 입어본 적이 없지만 <laughs> 되게 약하다고 하더라고. 잘 찢어진다고 하더라고. 여기 와서 막 입고 버리고 가는 게 나아. 태국 도매 옷처럼 나온 것들은 진짜 사이즈가 작고 태국 브랜드들은 또 이렇게 사이즈별로 있기 때문에 또 나름 사이즈가 있고, 그리고 의외로 또 트랜스젠더들이나 그런 애들이 입는 거는 또 사이, 어, 키가 크고 그러기 때문에 또 사이즈가 있고, 왜냐면 또 뭐 젠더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막 힐 신고 막 이렇게 원피스 입잖아.
응. 또 틀려. 응, 응, 응,
그래서 의외로 또 긴 옷들이 있어. 그래서 우리가 가끔 그 의외의 긴 옷들을 득템을 할 때가 있어.
응. 전에는 골동품들이 많았어.
음,
그래서 그런 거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
맞아. 지금은 중고 옷들이 많아졌어.
어, 응,
나 예전에 식품도 팔고 그랬어.
응.
그래서 내가 여기서 라면을 샀는데 유통기한이 안 지났길래 샀는데 그, 어, 맛이 이상해서 버렸어.
맞아. 맛이 이상해서 버렸지.
왜냐면 그 보관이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뜨거운데 이런 데 보관을 하면은 라면이 맛이 신내같이 나고 이상해지거든. 음, 식품 사면 안 돼.
안 돼.
화장품도 사면 안 돼.
응,
확실히 천이 다르네.
응.
<laughs> 이건 칠백오십 밧이에요.
오백구십이고, 이건.
얘는 오백구십 밧.
면 실크야.
면실크.
응.
남성 흰티 백 밧, 백오십 밧. 오, 겨울옷도 있어요.
니네 아빠가 이런 옷 참 좋아해. 네 것이네.
음, 어, 리 거네.
어.
이거 왠지 비쌀 것 같은데? 오, 얘는 또 자라 거고 브랜드 것만 하는구나. เท่าไหร่คะ?
엑스엑스 바지야?
เท่าไหร่คะ? หนึ่งร้อย 밧?
응?
หนึ่งร้อย 밧.
능너이?
어, หนึ่งร้อย.
백바.
응, 백 밧. 싸네?
응. 얘네들 옷을 다 끊었더라니까, 내가 보니까. 다 잘라낸 거야.
수선한 거야?
응.
어, 그 부피 때문에 우리가 살 수가 없다.
어, 어.
음, 정리를 잘 해놨네. 금빵이 들어왔어요. <laughs> 금빵이 들어왔다는 것만 봐도 여기가 굉장히 활성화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요 안에 들어가도 엄청나게 많아요. 뭐 마실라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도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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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에이, 어지러워 어지러워. 팔만 원 들어갔는데 머리 돈 들어서 그래. <laughs> 엄마 어여 드세요. <laughs> 새끼 새끼.
어, 그렇게 하래? 이런 치마가 좋다고.
음, 대보세요. เท่าไหร่คะ?
다섯
ห้าสิบ 밧? 시크하네.ห้าสิบ 밧.
이천 원.
시바?
이천 원.
일본식 한 벌. 이거 일본에서 가져왔나봐. 왜냐면 여기, 여기 이렇게 써있어.
내가 얘기했잖아.
음.
일제 옷도 있다고 이렇게.
팔이 뜯어져 있네.
어, 시원하게 불어 그랬다니까.
어. 그러니까. <laughs> 그게 한 벌이지?
어, 이거.
잠옷인가 그럼? 치마야 바지야? 어, 잠옷인가 보다.
어.
유니클로, 에이치앤엠, 자라, 지유 걸 팔아요. 저건 타미 것도 팔아요. 여기는. 여기는 타미 거네요.
새로.
얼마인지 물어보고 있어요. 어, 어. <laughs> 가. 여긴 팔십.
이런 거 팔십이야.
근데 팔십을, 그러니까 아무도 지금 여기 앉아서 안 보는 거. 다른 데들은 이십 바트도 다 진열해 놓는데. 아, 색칠 공부가 아니었군요. 보세요. 아, 그렇게 끈을 묶어서, 어, 이엔씨 거예요. 가격은 십 바트.
빠른데.
이게, 이게 진정한 득템인데.
어.
<laughs> 아까 그 오십이나 주고 샀다고, 엄마. 정신 차려. 유니클로 따위를 오십 줬어. 펭귄맨인 줄 알겠어, 그렇게 입으면.
어?
아니, 아, 어, 저기.
얘가 키로가 되니까 제가.
어.
เด้งตอนนี้เท่าไหร่
여기. 여기 있었어, 여기.
เด้ง twenty บาทอ๋อ
<laughs> 뭔가, it's okay.
อ๋อ no bag
어, 어. 길 먹방을 하고 있지요.
잘 안 써.
아주 달아요. 이거 봐. 방콕이라는 곳은 제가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지역마다의 재미가 있어요. 어, 와, 지금 도넛이 없대요. 도넛 가게에서 빵집으로 바뀌었나 봐요. 어, 그런가 보다. 그리고 원래 아주머니가 계셨는데. 엄마, 엄마, 이 부위 진짜 맛있는 부위, 꼬독 부위. 왜 이렇게 사람 많냐? 야, 어, 땡모반 완나이카 삼십파? 어? 얼마? 어. 볶음카 안 먹으면 쭉 빨아봐.
이게 아파.
더, 더. 이. 어, 속이 차가워. 어, 씨 먹어. 맞아, 그래. 음. 이거 소스에 버무려서.
반.
어. 얘로 할까? 어, 이거 주세요. 예.
어.
오렌지 스무디. 오렌지 스무디. 아, 하나에 이십오인데, 가, 예, 스무디로 얼음 넣고 갈아주면 삼십이에요. 그러니까 맛있어요? 음. 얘랑 얘랑 뭐가 달라? 크기가 다른 거야? 똑같은 거야?
어. 예.
십 밧, 십 밧, 째밧.
어. 싸네, 이거는.
어, 십 밧. 어. 봐, 봐, 봐봐. 밑에 들었어.
없어 보이는데, 조절이 뭔지.
음, 그래? 아, 얘가 뭔가 항정살 같을 것 같아. 이거 맛있겠다. เท่าไรคะ?
หกสิบบาทครับ
아, 육십이면 아마 육십이지?
오늘 몇 번 씻었어요?
씻었으니까 드세요.
음, 이거 그거야. 염동은 아닌데 염동 식감이야. 근데 염동인 것도 같아. 근데 염동이 이렇게 많이 안 나오잖아.
아니요, 아니요.
음.
찢어줘봐, 조금만.
음, 아유, 애기같이. 이걸 또 찢어달래. 더 작게.
어, 자, 자, 작게 줘.
더?
응.
저는 지금 수완나품 공항에 있고요. 오늘, 어, 태국을 떠납니다. 태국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태국의 지유였습니다.